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아이 지랄 쌈 싸먹네 씨. 야! 아니 자르반 너 네 엄마 씨발 뭐 제라스야? 효도를 존나 하네. 미치겠다 진짜 너. 아 못 말려요 진짜로. 하여튼간 이 효도 진짜 좆된다 진짜. 어? 제라스 궁 쓰면 죽여야겠다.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아니! 아니! 어! 아 제라스냐? 제라스네. 아 제라스 상대 잘 못하는데. 아 라인 밀자 그냥. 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내 맘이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아이 지랄 쌈 싸먹네 씨. 야! 아니 자르반 너 네 엄마 씨발 뭐 제라스야? 효도를 존나 하네. 미치겠다 진짜 너. 아 못 말려요 진짜로. 하여튼간 이 효도 진짜 좆된다 진짜. 어? 아니 효도를 왜 이렇게 많이 해주는 거야. 저 정도면 됐어. 이제 엄마도 혼자 일어설 때가 나이가 됐잖아. 씨. 제라스 궁 쓰면 죽여야겠다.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아니! 아니! 어!
가고 싶어 두 번 다시
아니 진짜! 아니 제라스! 제라스! 아니 씨발! 자르반 사십사 세야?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정도면은 야? 아니 내가 뭐 잘못했냐 혹시 내가? 아 진짜! 또라이 아니야 저거 씨발? 아니 아 몇 번째야? 아이 씨발 그만 그만아! 미친놈아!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 텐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이 씨발 뭐지?
밤하늘의 별을
아씨! 야 이 개새끼야! 야 제라스 십 세야! 눈치가 없냐? 이 새끼 좀 어 뭐야? 아! 포탑이 눈치가 있네. 아, 이 새끼 지린다. 야, 포탑. 포탑이 눈치가 제대로네. 어, 포탑이 눈치가 있다. Nice, nice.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야, 진짜 어그로 개잘 끌었다, 진짜, 얘들아. 야, 이건 진짜, 아, 이건 예술인데? 예술, 예술이면 뭐해, 씨발. 아, 진짜 존나 오래 버텼는데, 진짜. 와. 탈론 이 정도 버틴 거면 말이 안 되는 건데.
식은 죽 먹기군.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어, 뒤져요, 씹새끼야. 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I'll keep
응, 넘어. 난 탈론이야. 응. 응, 안 돼. 응, 응, 잡고서, 얘. 어, 다음 너야. 어, 나 사코야. 사코야, 미친년아. 엄마한테 효도 존나 했지, 씹새끼야. 죽어라, 좀, 씨. 진짜. 아, 개, 개빡치네, 진짜. 이 새끼, 이 새끼 존나 왔어요, 진짜. 미드에, 씹새끼 그냥. 미드에 존나 왔다니까, 진짜로, 얘. 예제! 아우, 자르반, 개새끼야, 어? 아이씨. 니가 그러니까 진 거야. 미드에 쳐 계속 효도하러 오는 너의 잘못이야, 임마. 어? 그래서 오늘 와가지고 조금 편집하려다가 진짜로 정신이랑 막, 막 시야가 이상하게 보여가지고 진짜로 그래가지고 편집을 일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파리바게트에서 먹을 거면은 그거 맛있는데 그 무슨 꽈배기 있거든요. 꽈배기. 그게 그냥 꽈배기가 아니야. 그 튀긴 꽈, 아니, 아니 꽈배기가 거의 다 튀겼는데 그 꽈배기는 그냥 근본 그냥 보법부터 달라. 일단은 꽈배기가 이만해 진짜. 파리바게트 하나 있어. 그런 꽈배기가. 어, 있다. 이 새끼 여기 있다. 이 새끼 있다. 응, 안 돼요. 뒤지세요. 아니, 아, 현수야, 그 니가 아는 그 요만한 그 니가 아는 그 그 아니, 아 진짜. 아니, 찹쌀 꽈배기가 있는데 우린 그거 말하는 게 아니잖아. 아, 이 새끼 진짜. 현수야, 그 니가 아는 그 그 봐봐. 니가 아는 그 요만한 꽈배기가 아니야. 이만한 꽈배기. 그 니꺼 니 꽈추만한 요만한 꽈배기가 아니라 이만한 거라고. 이만한 거. 이따만한 거, 이따만한 거 있어. 있다고. 그 진짜 야무진 거 있다고. 아이씨. 아니, 그 안 먹어봤어요? 그 진짜 맛돌인데. 그 나중에 한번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돈 존나 많아. Let's go! 장전! 장전 완료! 달려! 박아, 씨발, 형들아! 와, 맛있겠다! <laughs> 와, 딜 봐요, 딜. 미친 팔백사야, 씨발, 미친. 독사의 힘을 보여주마! 아, 녹턴 재밌네. 아, 녹턴 재밌다, 씨발. 아, 이거 갖다 박는 게 예술이긴 하네, 이거. 아, 재밌다, 이거.